556이죠? 우주경찰 뽀용, 카게게, 슈라라, 가루루, 키루루, 쿠루루, 케로로, 로보보, 바이퍼, 조루루 병정. 나라 아빠인데 나라 아빠 국가? 처음 들어보는데? 하, 도로로 옆에 다니는 애. 빛나? 그래, 설화 아가씨, 설화 아가씨, 설화 아가씨였어. 아, 얘 이름 뭐지? 아, 얘 많이 봤는데. 그림자 그게게? 메케케? 에? 누구죠? 키루루랑 비슷하게 생긴 거 보니까 카레레? 도루루는 뭐야? 도로로 짭도 아니고 근본 없는 캐릭터네요. 타푸푸. 아, 푸타타. 아, 스바. <laughs> 푸타타였구나. 타랑 푸가 계속 머릿속에 맴돌더라고. 얘는 누구야? 토푸푸? 아이씨. 기라라? 시바바? 얘는 누구야? 로봇봇? 키카카? 예엠병하네. 아까 시바바 나왔으니까 사바바? 오라라. 얘가 시바바. 사바바야 또? 아까 시바 나왔구나. 얘랑 헷갈렸어. 스노우맨 아닌가요?